1926년 위생대감 증보판에 처음으로 커피의 효능을 소개하는 내용이 실렸습니다. 1913년 초판이 나온 이 책은 종두법을 최초로 도입한 지석영과 갑신정변을 주도한 급진개화파 박영효가 서문을 썼는데 가정비치용 의학 백과사전이었습니다. 프랑스 개봉사상가들이 백과사전을 통해 지식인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신념을 시민들의 뇌리에 깊이 새김으로써 대혁명을 이끌어낸 것처럼 우리 지식인들도 비슷한 노력을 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미국의 외교관과 선교사 행렬에 섞여 들어온 커피 브랜드 맥스웰은 1930년부터 전단지를 만들어 광화문과 종로 일대에 뿌리는 등 적극적인 홍보전을 펼쳤습니다. 핵심 메시지는 가정에서 즐기는 커피 맥스웰이었습니다. 이 시기에 조선 인삼원은 커피를 섞은 인삼커피를 선보였습니다. 물에 타 손쉽게 내놓을 수 있는 인스턴트 인삼커피라 주부들 사이에서는 손님 접대용으로 인기를 누렸습니다. 상인들도 커피를 비즈니스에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프랑스 출신의 폴 안토니 프레상은 만리동 고갯길에 자신의 이름을 딴 부레상 상회를 열고 남대문 시장으로 가던 나무꾼들을 길목에서 가로채 갔습니다. 그는 그들에게 커피를 대접하면서 흥정을 유리하게 이끈 것입니다. 그는 화살통만한 보온통에 커피를 담아 멀리 무악재까지 나가 고개를 넘어오는 나무꾼들을 커피로 사로잡았습니다. 이때가 1910년쯤으로 푸레상은 조선 땅에서 처음으로 휴대용 보온병을 사용해 커피를 홍보도구로 활용한 인물로 기록됩니다. 시장에서 작은 수레를 끌고 다니며 인스턴트 커피를 파는 시장 바리스타의 원조가 푸레상인 셈입니다. 커피를 즐기기 위한 용품도 기지개를 켰는데요. 1930년대 평북 정주의 유기공장들은 커피잔과 드립용 주전자는 물론 휴대용 커피 보온병까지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내수시장과 해외시장의 문을 두드리다가 유기로 만든 한국형 커피잔 세트를 미국에 수출하기도 했습니다. 1940년대에 들어서면 일본의 민족 말살 정책 탓에 커피 문화를 추적하기 힘들어집니다. 한동안 꽃을 피우던 지식인들의 다방은 1941년 태평양 전쟁 발발과 전쟁과 설탕 등의 수입이 막혀 거의 폐업 상태가 되었죠.
다만 조선호텔이 카페를 알리려고 일정의 스타 마케팅을 한 흔적은 보입니다. 1940년 30살에 최승희가 서울 중구 소공동 조선호텔 내에 있는 썬룸에서 커피를 마시는 장면이 호텔 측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당시 전설적 무용가로 최신 유행의 상징이었기도 했던 그녀가 커피를 마시는 모습은 당시 전문의들로 하여금 커피를 마셔야 시대에 뒤떨어지지 않는 인식을 갖게 하는데 한몫 거들었습니다.